안산시 이민근 시장은 지난 10일 안산시청에서 프랑스 파리 동부행정구역 대표단을 영접하고 교류 의향서 체결을 위한 초석을 다졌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 4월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의 프랑스 파리 동부행정구역 협력 지방자치단체 모집에 희망서를 제출했고, 제출한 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적합한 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만남은 본격적인 교류의 첫발이자 개최될 교류의향서 체결을 위한 사전회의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피에르 미르도 프랑스 파리 동부행정구역 경제개발위원장을 포함한 4명의 대표단이 참여하였습니다. 양 대표단은 안산국제거리극축제 초청 및 미술관 전시 등 문화교류와 학생과 대학 연구원 등 청년교류, 그리고 경제협력에 뜻을 모았습니다. 프랑스 파리 동부행정구역은 파리 광역 ‘그랑파리 메트로폴’을 구성하는 12개 지방자치단체 공동체 중 하나입니다. 13개 ‘꼬뮌’(기초 지방자치단체로 구성된 동부행정구역은 경제, 문화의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대기업과 연구시설 등이 소재해 있어 파리의 총체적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파리 동부행정구역 대표단은 이번 논의 결과를 바탕으로 올리비에 카피타니오 의장을 단장으로 하는 대표단을 구성해 내달 중 안산시를 재방문할 계획입니다. 안산시를 방문한 피에르 미루도 경제개발위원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면에서 교류가 펼쳐갈 수 있도록 안산시와 지속적인 대화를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대순 부시장은 파리 동부행정구역 대표단의 적극적인 교류 의사 덕분에 만남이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었다라며 보유한 자원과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협력의 방향성을 명확히 설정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